자, 이번 영상은 스카니아 서버의 고스펙 유저의 템 세팅과 골드애플 뽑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무기를 보시면 파포 무기 맥강, 그리고 영원불 물리 데미지 칠 점 칠 퍼센트, 물뎀은 극극극 세 줄을 사용하고 계시고 위피엘을 최대뎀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보조무기 물리 데미지 극극극 구 점 오 퍼센트죠. 그리고 최대 데미지 사십오만 위피엘이에요. 모자를 보시면 에이치피 그급 두 줄, 치명타 확률 한 줄. 데몬슬레이어는 치명타 확률이 필요 없기 때문에 데몬슬레이어는 에이치피로 맞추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장갑 어마어마합니다. 보스 공격력이 무려 삼십육 퍼센트예요. 진짜 이거는 돈이 있어도 구하지 못하는 물품입니다. 삼십육 퍼센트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파포 상의 경험치 획득량 영원불 오 점 칠 퍼센트나 있어요. 그리고 에이치피 극극잡 이렇게 착용하고 있고, 하의는 에이치피 극극잡, 여기도 경험치 획득량 오 점 칠 퍼센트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어깨 물뎀이 극극극 한 줄이 약간 조금 준옵이긴 하지만 어쨌든 삼십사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위피엘의 최종 데미지 사 점 오 퍼센트 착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신발 맥이 극극잡. 아, 여기는 아쉽게 그게 없네. 영원불이 없네. 어쨌든 이것도 진짜 어마어마한 겁니다. 다음은 벨트 위벨름 최대 데미지 사십오만, 보공 삼십육 퍼센트 어마어마하죠. 마지막으로 망토 위대한 발레온 에이치피 극극극 그리고 최대 데미지 삼십구만 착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본주님께서 이 영원불을 신발에 발라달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모든 장비 영원불을 바른 거예요. 어? 강원불 이거 어차피 사용해야 되지 않아요? 어? 본주님 강원불 제물로 가고 영원불 갈까요? 일단 강원불 제물로 간 다음에 영원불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잘 뜨면 안 돼. 여기서 잘 뜨면 안 된다. 메소 획득량 일 점 구. 아, 이 정도면 잘 뜬 건데. 자, 이제 영원불. 영원불 가자, 제발. 뭐뭐 있지, 옵션이? 자, 치명타 확률, 회피율, 아이템 드랍률, 메소 획득량. 일단 여기서 필요한 거 경험치 획득량, 그리고 메소 획득량, 아이템 드랍률. 아이템 드랍률은 이제 코잼 때문에. 가자, 제발. 아이씨. <laughs> 아, 필요 없는 거 떴어, 씨. 아, 데슬이 아니었으면 치명타 확률 필요하긴 한데 데슬이어가지고. 자, 어쨌든 모든 장비 영원불을 마쳤어요. 자, 여러분, 그리고 미션이 들어왔습니다. 아카이럼 미션 칠 분 삼십 초로 클리어 시 삼만 원 미션. 자, 갑니다. 여러분, 칠 분 삼십 초 이내로 클리어하면 삼만 원 미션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본주님 거는 기본 도핑만 하고도 맥뎀 나온다고 하니까 기본 도핑만 할게요. 병아리 쿠키 하나 먹어주고, 그리고 메밀묵 먹어주고, 자, 방어 도핑까지, 거기다가 물뎀 먹어주고, 이동속도까지 먹어준 다음에 당근 주스 먹고, 이제 밤까지 먹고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자, 여러분, 이거는 제가 만약에 못 깨면은 제 컨트롤 문제로 못 깨는 것 같습니다. 어, 잠깐, 너무 렉 걸려. 여러분, 팬텀이, 어, 잠깐만, 어, 어. <laughs> 아니, 무적기 메타포시스 사용해야 되는 거잖아요. 자, 여러분, 이게 데슬입니다, 데슬. 와, 근데 오차스킬 사용하니까 딜이 팍팍 오른다, 진짜. 자, 여기서 왼쪽으로 피해주면은, 오, 이렇게. 근데 피가 다는데? 왼쪽으로 피해도? 피가 좀 덜 다나? 여러분, 데슬 오 차 개셉니다. 아니, 오, 데슬이 센 건지 일단 이분이 센 건지 어쨌든 둘 다. 야, 야, 피, 피, 피! 어? 뭐지? 피가 많아서 안 죽는 건가? 여러분, 진짜 기본 도핑으로 이 정도 하면은 진짜 딜 엄청 센 거예요. 본진님 오 차 스킬 한번 사용하고 피버 한번 써봐도 된다 합니다. 자, 오 차 스킬이 지금 쿨타임이 사십 초 남았습니다. 사십 초. 야, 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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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메타포시스 사용했습니다. 자, 이제 오 차 스킬 사용하고 피버까지 사용을 해주면은, 자, 데미지 한번 봅시다. 자, 맥뎀. 와. 오! <laughs> 여러분, 데미지 보다가 죽어버렸어요. 오, 잠깐, 죽어도 버프가 유지되네. 그 버프 프리즈 사용하면은 죽어도 유지가 됩니다. 자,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삼십 초. 아, 지속시간도 기네. 자, 클리어. 여러분, 데몬슬레이어 겁나 셉니다. 예티, 예티만 나와라, 예티만. 자, 헤어샵 로열 쿠폰, 불큐. 자, 제발 예티. 자, 슬라임이 늦게 나오면 예티가 나오는 건데, 자, 슬라임이 빨리 나왔으니까 예티가 안 나와요. 예티가 안 나오면 S등급이 안 나오는 겁니다. 아, 제발. 아, 슬라임 왜 이렇게 빨리 나와. 자, 뱀탕이 세 개짜리. 그리고 오케이. 자, 한 번 더. 자, 예, 슬라임이 늦게 나오죠? 그러면 예티가 나와주는 겁니다. 가자. 제발. 아, 라이딩. 뭐 라이딩 나쁘지 않아요.
자, 실버아트. 아, 그래도 괜찮다. 실버아트. 자, 봉봉 초콜릿 막부대 사탕. 아, 제발 주문서라도. 자, 한 시간짜리 세 개? 아, 가자. 아, 얘 실종됐어. 자, 제발 제발. 자, 한 시간짜리 세 개 좋아요. 그리고 음, 어쨌든 한 시간짜리 세 개 나왔으니까 이득. 자, 에티 나옵니다. 에티. 아, 제발 제발 좋은 것 좀 나와라. 자, 가자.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이렇게. 자, 갑시다. 아직 세 번 남았어요. 두 번 남았습니다 이제. 자, 피버, 성형외과, 맴매묵. 아, 자, 이제 한 번 남았습니다. 한 번. 십 분짜리. 아, 제발. 아씨, 핵망했다. 자, 한 번 더. 자, 에티. 오케이. 자, 막타 에티 나왔습니다. 막타 에티 나왔어요. 여기서, 아, 제발 진짜. 캐슬권 일단 이득. 아씨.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데몬슬레이어 체험을 해보았는데, 일단 데몬슬레이어 아직까지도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오 차 스킬 사용하고 안하고가 진짜 데미지 차이가 엄청 큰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데몬슬레이어를 키우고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데몬슬레이어 열심히 키우시면 됩니다.
미션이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환희님, 아, 삼만 원 후원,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는 꼬뇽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 아이고, 이렇게 룰렛 후원까지, 아, 감사합니다.